이번에는 드라이브를 걸고, 이 포인트 연습은요, 여기 포핸드 쪽에서 치고, 자, 드라이브 치고 도움 닫기, 오른발 도움 닫기, 왼다리가 쫙 쫙 오면서 대각선으로 코스를 뺄 건데, 지금 이 연습의 포인트는 내가 여기서 도움 닫기를 하고 쫙 왼다리가 골반이 와주시면서 탁, 이게 포인트 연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드라이브 하나, 스매싱 하나, 쫙. 네. 보통 이게 중심이 좀 뒤로 가 계시면 이렇게 빠져요. 뒤로. 보통 이렇게 많이 되는데 이거를 탁 하고 앞으로, 그리고 다리 발 모양이 이렇게 좀 살짝 안쪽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네네.
네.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브, 스매싱, 그 다음에 오른발 살짝, 네, 오른발을 스매싱, 오른발을 너무 많이 밀면 안 되고요.
스매싱.
스매싱 살짝, 왼발 쫙.
스매싱 살짝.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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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미리 가도 안 되는 거예요.
네.
가보겠습니다. 준비. 드라이브, 1루. 드라이브, 스매싱 1로 주시고, 자, 받으면 1루.
네.
자, 드라이브, 스매싱, 짝. <laughs> 잠깐. 이거 약간 들리네. 익스프레스가 그래서.
빠르네요.
다시. 자. 하나, 쭉.
아요.
자, 내려서 쭉. 치고.
어야.
다시, 다시, 다시. 자, 그래서 쭉. 자, 잡아주는 거. 하나, 쭉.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어야.
하나, 걸고. 하나, 잡아주고, 치고, 툭. 그죠? 그러니까 이게 치고, 툭 이게 아니고, 탁, 보고, 보고, 출발.
탁, 보고, 이렇게.
출발. 그렇죠. 그 느낌이 나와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어서 그렇거든요. 다시. 걸고, 치고, 보고, 출발. 그렇죠. 맞아요. 게임 때 이게 진짜 많이 나와요. 다시. 걸고, 치고, 보고, 출발. 맞아요. 근데 봐봐요. 지금도 이렇게 뒤로 빠지셨단 말이에요.
네.
다시. 뒤로 안 빠지게 걸고, 치고, 앞으로. 아, 미리 왔어, 지금.
아이고. 네.
다시. 걸고, 다시. 자, 지금 스핀이 안 돼. 이렇게 맞아요, 지금. 착, 착. 자, 내려서 잡아주고, 치고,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짝. 그쵸, 다시. 약간 스핀이 들어가거든? 자, 그냥 그대로. 탕, 시, 하나, 시, 하나, 둘, 왼다리.
아야.
다시. 자, 라켓 뒤집어지지 않게 쭉. 자, 하나, 둘, 치고, 툭. 다시, 다시.
하나, 다시.
아니, <laughs>
백스윙 조금 더 내려갈게요. 내려가고 올라갈 때 골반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지금 약간 이런 느낌. 다시. 하나, 둘, 다시. 그냥 잡아서 쭉 치고 툭. 자, 다시, 다시. 칠 때 상체 앞으로. 그렇죠. 여기서 칠 때 앞으로 넣어줘야지 탕 앞으로 가요.
이렇게 드라이브하고 스매싱하고 이 다리가
중심을 걸고 하고 네. 네. 다리가 그게 문제예요.
그대로 붙어 있어가지고.
이게 걸고 붙어 있으면 이게 박자가 안 맞거든요.
네.
걸고 치고 치면서 치고 이게 살짝 보이죠? 발끝이 착 살짝.
응?
네. 살짝 탁 탁.
탁.
응. 걸고 치고 탁 탁.
걸고 치고
다시. <laughs> 자, 걸고 치고 탁 탁.
걸고
네. 다시. 걸고 치고 탁 탁. 네. 탁 탁 탁. 얘를 짧게, 오른다리를 짧게, 왼다리 좀 길게.
탁, 탁.
네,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자리에서 칠 때도 발끝이 약간 탁, 이게 발끝이면 살짝 발끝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앞꿈치로. 자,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이제 조금만 더 이제 앞꿈치에다 힘을 주실게요. 자, 걸고, 탁. 자, 포핸드를 칠 때 넘기지 말고 좀 더 탁, 살짝 주세요. 임팩트 살짝. 자, 걸고, 임팩트, 톡. 아, 그쵸, 그쵸. 그래야 이 타이밍이 맞아요. 오케이. 걸고, 자, 드라이브. 쭉, 탁, 셋. 응, 다시. 쭉, 위에서 탁, 셋. 그쵸. 걸고, 타점 맞춰서 탁. 지금 애매하게 약간 내려가셔가지고. 네. 걸고, 에이, 다리. 착, 그렇지. 셋, 그쵸. 자, 드라이브 걸 때, 이렇게 같이 내려가도 별 효과를 못 봐요. 살짝, 오른쪽을 살짝 틀면서, 그럼 살짝 요런 느낌. 응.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자, 드라이브, 쭉, 임팩트, 툭, 셋. 오, 나이스. 자, 임팩트 조금 더 넣을게요. 스매싱. 자, 툭, 임팩트, 툭. 하나, 둘. 그렇지. 이래야 이게 딱 타이밍이에요. 다시. 걸고, 툭, 셋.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걸고, 아, 밀었어요, 밀었어요. 임팩트 잡아주고, 임팩트, 셋, 뒤, 뒤.
아, 앞으로. 균형 안 깨지게. 하나, 둘, 앞으로. 그렇죠. 지금 잘했다. 네. 걸고, 탁.
아이고.
살려. 아이고, 아이고, 손 괜찮았어. <laughs> 다시. 그런 것도 내가 박자에 내추럴 잘 안 맞으면 살려주고. 네. 짝, 치고, 초. 임팩트 넣어줘야 돼. 너 밀면 안 돼. 다시. 걸고, 다시. 드라이브, 걸고, 에이, 밀었다.
아이고.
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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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네. 다시, 다시. 걸고, 치고, 그렇지. 자, 칠 때 중심에 넣어야 됩니다. 넣어야 이거의 균형이 맞아요. 네. 하나, 넣어요. 그렇지. 좋아, 좋아. 하나, 둘, 넣어요. 오케이. 좋아. 넣어주니까 이게 맞아요. 근데 보통 우리가 잘 안 넣죠.
응.
그러면 뒤로, 계속 뒤로. 다시. 하나, 둘. 방방 뜨면 돼요. 자, 쭉, 치고, 셋. 다시, 다시, 다시. 걸고, 다시, 다시, 다시.
아이고.
자, 손가락 힘, 쭉, 치고, 셋. 다시, 다시, 다시. 자, 걸고. 자, 면이 약간 얇아요. 조금만 두툼하게. 쭉, 치고, 셋. Good. 지금 이거 딱 잘하셨어요. 걸고, 치고, 균형. 오. 하나, 둘, 치고 준비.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중심이 앞에 있고, 준비도 계속 하실 수 있고.
아이고.
자, 걸고, 걸고, 치고, 준비. 하나, 둘, 셋. 그럼 제가 이거 한번 받아볼게요. 받으면 돌아서서 스매싱을 이쪽으로 한번 때려볼게요.
여기로?
똑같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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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받을 거예요. 그럼 돌아서서 스매싱 일로 하나 끝내볼게요. 쭉, 치고, 똑같이.
아이고.
자, 이제 제가 하나 더 받는다고 하니까 마음이 제대로 하지도 않고 돌았어, 이미. <laughs> 다시. 하나, 아이. 자, 임팩트 잡아주시고, 쭉.
아야.
자, 지금 너무 요거. 쭉. 쭉. 임팩트. 하나, 둘.
아이고.
자, 이거 넘기면 안 돼, 다시. 이게 하나 더 넘어오는 효과. 다시.
돌아서야지.
예, 다시. 자, 걸고, 치고, 왼다리, 스매싱! 아, 제가 일부러 말씀 안 드렸거든요. 근데 돌았는데 또 시원해, 지금. <laughs> 시원해. 네. 아, 이번에 좀 모아주시려나. 다시. 자, 드라이브, 아니야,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서 쭉, 치, 왼다리, 모아요. 그치. 조금 모았어요. 다시.
걸고, 치고, 자, 뭐야? 그렇지, 그렇지. 자, 모으고, 자, 팔만 빠지 모아서 내 중심을 넣어주실 건데요. 떨어지는 지점을 조금 확인하시면서 좀 더 넣을 건지 덜 넣을 건지. 예. 하나, 둘, 왼다리, 둘.
아이고.
다시. 다시. 자, 하나, 둘, 하고, 자, 얘가 코스가 확실히 일로 빠져줘야 돼.
네네.
요쪽 안, 가운데까지. 다시. 쭉, 쭉, 쭉.
아이고.
돈다, 돈다. 바로 돈다, 그냥.
막 가면서 돌아.
다시. 예. 자, 돌았어도 짚는 거야, 우리가. 오고. 다시. 자, 쭉, 쭉. 왼다리, 그치? 아우, good shot. 네. 자, 하나씩 쭉.
아이.
다시. 자, 백스윙 라인. 내릴게요, 그냥. 그냥 내릴게요. 자, 내려서 쭉 치고. 하나, 하나, 둘. 그쵸, 그쵸. 다시. 쭉, 둘, 왼다리. 균형. 좋아, 좋아. 근데 지금 약간 요거. 탁, 탁. 이거 골반을 돌 때 탁, 여기를 당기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예. 걸고, 치고. 다시. 자, 걸고, 치고. 왼다리. 그렇죠. 스매싱 임팩트 넣으셔야 돼요.
네.
자, 쭉.
아이고.
다시. 자, 드라이브 쭉. 임팩트. 그치. 셋. 오케이. 네. 자, 걸고, 치고. 오, 나이스. 항상 잡아서 때리겠습니다. 쭉. 잡아서 툭. 하나, 다리. 땅. 뭔가 이상했어. 다시.
네.
<laughs> 이렇게 한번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풀어주세요. 가운데서 커트볼 드라이브를 하고요. 가운데서 커트볼 드라이브 하고 하나 제가 랜덤으로 드릴게요. 응. 그러면은 저희 예전에 이 스텝 했던 거 기억나요? 오른쪽 이렇게. 걸고 그거 한번 해볼게요. 드라이브 걸고.
가운데 드라이브.
네, 가운데서 드라이브 걸게요. 커트볼. 자, 걸고 하나 불규칙. 자, 하나, 둘, 두. 팔 빠지면 안 돼, 팔 빠지면 안 돼. 하나, 둘, 두. 자, 그래서 하나, 이렇게 가지 말고, 하나 모아서 둘. 다리, 오른 다리가 탁. 다가 왼다리. 다시. 하나, 둘, 오른 다리가 다시, 다시, 다시.
쭉, 하나, 둘. 자, 드라이브, 드라이브, 하나, 둘, 둘. 그치. 보기에서 걸고, 백. 자, 하나 불규칙입니다. 자, 하나, 둘, 백. 다시. 손목이 흔들렸어요. 하나, 둘, 손목 잡고, 다시. 사이드 안 걸리게. 하나, 둘, 셋.
아이고.
셋. 자, 드라이브 하고, 라켓 들고, 예, 골반 사용해야 돼요. 하나, 골반 사용. 다시. 자, 내가 뛰면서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 넣어야 돼요. 자, 다시. 다리 힘을, 하나, 넣어야 돼. 그렇지. 자, 드라이브 하고, 아유, 어디 가요, 어디 가.
아이고.
다시. 제 라켓 여기 잘 보시고요. 하나, 둘, two. 다시, 고고 박자. 자, 하나, 둘, two. 다시. 다리, 왼다리 와야죠? 왼다리. 그치, 그치. 왼다리. 이 라인을 조금 살려줘야죠. 라인 없어져, 막 이렇게. 그치. 하나, 라인을 살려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 둘. 그렇지. 자, 여기서 걸고, 셋, 셋. 하나, 둘, 왼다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 둘, 왼다리. 위로 가자. 앞으로. 셋. 하나, 둘, 왼다리.
아이고.
다시, 다시. 하나, 둘, 왼다리. 그렇죠, 그렇죠. 하나, 오른다리. 오케이. 하나, 오른다리. 다시. 자, 드라이브 확실하게 좀 잡아주고, 왼다리. 그렇죠. 뒤로 안 빠지게. 하나, 앞으로. 그렇죠. 중심 잡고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자, 한번 풀고, 풀고. 그러니까 서 있는 시간이 없어야 돼요. 서 있는 시간이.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한 번 더.
예.
어디 아프세요?
손에 힘이 안 들어가요, 얘가.
아, 왜요?
그때 다치고 여기
아, 그때 부딪히시고.
얘가 떠 있어.
아, 여기. 그래도 해볼게요. <laughs> 아프지만 해볼게요. 잡을 수 있는 만큼 잡아서. 자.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그렇죠. 좋았어, 지금. 자, 해서, 다시. 자, 해서 짚어서 오른발. 골반 살짝. 하나, 골반 살짝. 그렇지, 나이스. 자, 하나, 둘, two. Two. 지금 백쪽 잘하셨어. 하나, 백쪽, two. 그렇지. 하나, 포핸드. 자, 포핸드 쪽만 조금 잘하시면 돼요. 이거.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나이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여기. 아, 라켓 조금 내려왔습니다, 지금. 여기, 네, 들고, 그쵸. 드라이브 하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이고.
걸고, 둘. 오케이. 네, 한번 풀어주세요. 아. 자, 이제 우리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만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제가 공을 여기 한번, 가운데 한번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번 움직여서 가운데 한번 이렇게 맞춰보겠습니다.
백드라이브.
아, 이쪽으로 해주세요. 아, 자, 준비. 자, 여기 쭉. 자, 하나, 쭉. 그렇죠. 타이밍 맞춰 다리 쭉. 스윙 좀 짧았죠? 쭉. 그렇죠.
아이고.
다시. 하나, 쭉. 잡아주고, 쭉. 그렇지. 자, 다리 잡아서, 자, 손가락 힘. 다시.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다시. 잡는 거. 오케이. 잡는 거, 툭. 그렇죠. 하나, 둘.
아이고.
하나, 둘. 지금 잘하고 계신데 하체의 중심을 조금만 더 이용하시면 더 좋아요. 느낌이 지금 약간 요 느낌으로 공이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하체 조금 이렇게. 자, 하나, 둘. 다시. 자, 내렸다가 쭉. 자, 쭉. 너무 올라오면은 안 되고, 그렇죠. 그런 느낌. 살짝 앞으로 넣어주는 느낌이죠. 멀리 보면서. 오케이. 다리 잡고, 다리 잡고 타점을 보실게요. 꼭 타점을 확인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헛스윙 많이 하시죠. 이렇게. 타점 확인 안 하면 헛스윙. 다시. 공이 내 테이블에 왔을 때 이렇게 딱 확인해야 돼요. 확인 샷. 안 그러면 이게 잘 안 맞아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쵸? 확인, 스윙. 다리 잡고 확인하고. 자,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쭉. 하나, 둘, 셋. 오케이. 쭉. 오케이. 타점 확인. 오, 나이스. 타점 확인.
아이고.
자, 타점 확인. 자, 타점 확인. 그렇죠. 자, 코스 반대로 가실게요. 걸어서 여기로.
어?
여기 직선으로. 우리 움직이시면서 백드라이브 할 건데, 직선으로 걸어볼게요. 코스 바꿔가지고. 그러면 직선이다 보니까 내가 누르면서 살짝 조금 더 틀어 놓으셔도 돼요. 살짝 틀어요.
아까 대각선이다 보니까 그냥 이런 당겨주는 힘으로 가는데요. 직선 갈 때는 여기 이쪽, 왼쪽 골반 쪽을 살짝 더 당겨 틀어서. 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하나.
아이고.
오, 백, 백. 자, 여기 백. 자, 움직여서 백. 그렇죠. 그러면 가운데 쪽을 내가 스텝을 조금 더 이동. 그렇죠. 하나, 둘. 더 내렸다. 하나, 둘. 더 스윙, 백스윙 하고, 백스윙 더 당겨오고, 다시 당겨오고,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아이고.
자, 스윙 더. 스윙 조금 더 멀리 봐주세요. 틱, 이렇게 틱 끝나지 말고 좀 더 멀리 봐주셔야 돼요. 멀리 봐주세요. 다시. 하나, 둘.
아이고.
자, 다리 잡고, 공의 타점 보시고, 하나, 둘. 타점 보고, 묻히고, 나이스. 오케이. 하나, 둘, 셋.
아이고.
다시. 다리 쭉. 자, 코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아니고요. 다시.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치. 그렇죠. 코스가 깊어야 돼요. 네, 다시. 둘. 자, 하나, 둘. 예. 둘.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둘. 시작. 하나, 다리 잡고.
아이고.
자, 점점 백스윙 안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리가 안 내려가요. 하나, 둘, <laughs> 다시. 와, 힘 빠졌어. 다시. 자, 우리 이제 백핸드 쇼트만 코스 갈를게요. 하나, 하나. 땅, 땅. 네. 하나, 하나. 자, 준비. 자, 손 앞으로 조금만 쳐볼게요. 자, 하나, 하나씩. 여기 안에 넣어줘.
백만요?
아, 백만, 제자리에서. 우리는 제자리고, 코스만 빼주세요.
아, 네, 코스만.
아, 코스만 뺄게요.
하나하나?
네, 하나하나요. 자, 하나, 하나, 하나. 잡아서 툭, 잡아서. 되는 게 아니고 조금 밀어주실게요. 하나, 밀어주고, 하나, 하나, 하나. 코스. 코스 길게, 길게 갑니다.
아유.
길게. 어중간하게 안 떨어져요. 쭉. 손목 안 흔들리고. 그렇죠. 중심. 중심 같이 넣어줘요. 살짝. 넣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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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고.
아유.
코스. 모서리, 모서리. 자, 하나, 모서리, 모서리. 손목이 약간 흔들리죠?
아유.
손목이 흔들리면 안 돼요. 네. 톡, 톡. 이거, 뭐, 이렇게 돼. 그리고 사이드에 걸리면 안 돼요. 다시.
서기는 여기 쓰는 거 맞아요?
네, 거기 계세요. 근데 이제 대각선, 직선 바꾸려다 보니까 내가 조금 약간 요 정도 움직여줘요. 살짝. 너무 뭐 이렇게 티날 정도까지는 아닌데요. 다시, 톡, 톡, 톡. 밀어줘야 돼. 밀어. 그쵸. 잡아서, 잡아서 밀고, 잡아서 밀고, 잡아서 밀고, 잡아서 밀고, 잡아서 밀고, 잡아서, 그렇지. 그냥 막 미는 게 아니고, 잡아서 밀고. 그렇죠.
그쵸? 잡아서 밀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길게. 팔 아파서 또 짧아져요. 오케이. 자, 이제 라스트. 자, 요것만 한번 해볼까요? 요것만, 요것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쇼트 한번 돌아서서 포인트 한번. 예, 그냥. 근데 코스는 여기로 갈 거고요. 제가 공을 천천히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는 그냥 공간 확보만 잘 하는 걸로 해볼게요. 자, 준비 천천히. 투. 절로, 절로.
아, 네.
네. 우리는 어느 정도 임팩트를 넣어주셔야 돼요. 공간 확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중심 안 꺾이게. 툭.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중심 안 꺾, 그치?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잡고. 그쵸. 잡는 건 다 잡을게요. 자, 하나. 팔 내려가지 말고. 툭. 그쵸. 위에서. 다리는 잡아야죠. 다리는 잡아야죠. 하나, 둘. 다리 잡고. 자, 다리 잡고 포인트 할 때. 다리 잡고. 자, 다리 힘이 풀리고 있어요. 잡고, 오케이. 자, 마지막. 투. 아! <laughs> 여기까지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